안녕하십니까, 우서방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팔 일 집에서 간단히 재배할 수 있는 키친타월 공법으로 식재한 모습을 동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어, 키친타월 공법은 키친타월을 접어서 물에 적셔 어, 그 위에 삼을 식재하는 것을 말합니다. 물론 부직포에도 관계없습니다. 어, 접는 것은 물에 적셔서 이렇게 접으면 됩니다. 아, 이게 키친타월 공법인데, 아, 지금 보시는 것은 좀 이상하죠. 벌써 삼이, 아, 새싹삼을 칠십오 일차 모습입니다. 처음에는 아마 여러분들 보시는 그, 어, 좌측편에 상단에 나옵니다만은 이렇게 싱싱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지금 점점 모습이 변해가고 있습니다. 많이 변했습니다. 어, 살아있는 생명체는 동물이든 식물이든 시간과 세월이 흐르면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지요. 그러나 관리를 하면은 생명력을 더 연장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보이는 모습, 여러분들 보시는 좌측편, 아, 이미 소독하지 않는 것입니다. 않는 것이고 우측 것은 소독을 한 것입니다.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납니다. 여러분들 이 좌측에 있는 키친타월이 많이 상하고, 어, 썩어서 모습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심하게 오염되어 있습니다. 정말 심할 정도입니다. 자, 좌측 것을, 그래도 우측 것을 보게 되면은, 어, 키친타월이 싱싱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측 거. 어, 물론 뭐 칠십오 일차 되기 때문에 처음보다는, 어, 여러분들 새싹삼이, 어, 많이 좀, 음, 생명력을 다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 좌측에 보는 것보다는 우측 것이 훨씬 더 아주 튼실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같은 날짜에 식재했는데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이 소독은, 어, 새싹삼뿐만 아니고 우리가 야채나 뭐 상추라든가 여러 가지 야채 과일이죠. 뭐 다른 식물도 이렇게 하면 신선도 유지, 또 살균에 뛰어나고, 어, 이 살균은요 영 점 삼 초 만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를 살균되는 여러분들 그 락스 대비 있죠. 락스 팔십 배 이상 강력한 살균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 소독제 이름은 에버킬. 그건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식품 첨가물로 허가된 무독성, 무향, 무취 에버킬 제품입니다. 여러분들 아마 쿠팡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지역마다 대리점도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은, 아, 새싹 인삼을 집에서 간단히 재배할 수 있는 키친타월 공법을 소독한 것과 소독한 것과 소독하지 않는 것, 이 두 가지를 동영상으로, 어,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봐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